먹을 걸 한 가지. 프라이드 치킨. 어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사자, 사, 사자가 아니고 사조에서 나온 한 끼 뚝딱 실속 보양식 닭다리 삼계탕 제품 되겠습니다. 어, 뭐 가장 간편식이고요. 엄선된 보양재료를 풍성하게 담아 맛있고 진한 국물이 일품이라고 되어 있는 어, 닭다리만 들어있습니다. 어, 뭐 뻑뻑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셔도 괜찮겠죠. 어, 오백이십 그램에 어, 줄넘기 한 시간짜리 뭐 전자레인지나 돌려 돌리시면 되겠고요. 장각, 아, 또 닭다리 얘기하는 건데 미국산이고 뭐 밑에는 넘어갑시다. 가격은 어, 식자재 마트인가 거기 갔더니 사천 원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어, 도야지 식품에서 제조해서 사조대림에서 판매만 하는 제품인 것 같고요. 나트륨이 팔십삼 퍼센트, 어, 지방 칠십육 퍼센트, 포화지방 이백사십 퍼센트, 뭐 이렇게 높아. 자, 근데 콜레스테롤도 좀 높은 편이고요. 자, 요거 가져다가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볼 텐데, 자, 우선은 뭐 차갑게, 뭐 기본적으로 조리가 돼 있어도 저번에도 뭐 몇 번 차갑게도 먹긴 했지만 데워서 드시는 게 좋긴 하죠. 여름에 위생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. 자, 어우, 이 저번에 그 저기 이마트 전복 삼계탕보다 낫다. <laughs> 전복 삼계탕 만 원 해가지고 딸랑 그 저거 뭐죠? 전복 하나가 그냥 띵동 하고 들어가 있던데 그게 가격이 한 만 원 정도 했었는데, 물론 뭐 닭다리 하나밖에 없으면서 그래요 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자, 좀 맛있어 보이고요. 자, 오늘은 전자레인지 돌리기 전에 한 숟갈만 먹어봅시다. <laughs> 닭죽이 맛있어 보인다. 엄마, 집에서 엄마가 해주던 닭죽 그런 느낌인데, 물론 요 죽을 뱃속에 넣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따로 넣고 저희 집은 끓이거든요. 어, 고기도 괜찮은데, 음, 차게 먹어도 괜찮다. 살도 한번 살짝 먹어봅시다. <laughs> 야, 이러다 다 먹는 거 아니야? 자, 이렇게 해서 음, 괜찮은데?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오늘 말복날이죠. 예, 말복날 아침에 찍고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려 갖고 왔는데요. 자, 뭐 구성품은 아까 보셨듯이 닭다리 하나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장각해가지고 우리 연서 그 장각구이 저번에 인터넷에서 한 스무 개짜리 사갖고 잘 먹고 있는데, 그 다음에 밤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음, 전복 같은 건 없습니다. 삼 같은 거 이렇게 좀 작게 들어가 있는 뭐 그런 건데, 자, 고기 떨어진 것부터 아까, 자, 이거부터 하나 먹어보죠 뭐. 자, 음, 조금 싱겁다. 좀 소금 있으시면 소금 찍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조금 뭐라 그럴까, 삼계탕 하시면 큰 거보다는 좀 연계 같은 거, 작은 거 드시기 때문에 이거 좀 다리가 좀 큰 편이거든요. 그래서 좀 부드러운 맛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네요. 뼈도 이로 안 잘라줘. <laughs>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저 닭다리살 저거 가도 삼계탕에 들어있는 건 닭다리살 쭉쭉 잘 뜯어지거든요. 자, 이번엔 삼이랑 같이 해서, 아, 따 뜨겁다. 자, 음, 역시 너도다리살 조금 부드럽고 좋네요. 근데 좀 크기가 크니까 조금 안 어울리긴 한다. 물론 우리나라에서 원래 삼계탕 먹을 때 영계백숙으로 먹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구십 일짜리 정도 된 걸로 이제 먹죠. 태어난 지 구십 일 된 거. 음. 근데 원래는 뭐 다 자란 거 먹고 그러니까 엄청 크게 먹었었는데, 뭐 맛 따지다가 보니까 이제 구십 일짜리 그걸로 작게 먹는 것 같고요. 음. 이거는 닭죽이 좋네. 닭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우리 엄마 느낌이야. <laughs> 자, 그래서 삼계탕 한 마리 다 드시기 힘, 저 번거롭고 좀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, 좀 살은 일반적인 뭐 국내 그 이렇게 봉지로 돼 있는 삼계탕에 비해서 조금 퍽퍽한 느낌, 저 닭, 닭다리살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퍽퍽한 느낌이 살짝 드네요. 음. 근데 맛있다. 음, 퍽퍽하다는 느낌이 진짜 퍽퍽하다는 게 아니고 삼계탕에 비해, 연계 삼계탕에 비해서 그렇다는 얘기죠. 음. 이렇게 닭죽만 따로 파는 건 없나? <laughs> 가끔씩 닭죽이 그리울 때가 있는데. 자, 하여튼 뭐 이제 오늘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일 광복절 다음날 말복입니다. 네, 더위가 뭐 온도로 봤을 때는 많이 누그러들지 않았는데 기본적으로 뭐 밤에 잠을 자거나, 음, 낮에 뭐 이렇게 구름도 많이 끼고 그래서 한풀 좀 꺾인 것 같네요. 하여튼 뭐 저희들 잘들 이겨냈었으니 다행이고요. 예, 뭐 앞으로 뭐 더 더워진다는 얘기도 있고 겨울에 한파가 온다는 얘기도 있는데, 평소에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 하시면서 또 앞으로 더 더운 날도 있겠고, 어, 더 추운 날도 많겠죠. 어떻게 해요? 우리가 맞춰가야지. <laughs> 자, 저는 기운 내시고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음, 국물 땡긴다. 음. 끝!
안녕하십니까.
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